머리가 아픕니다, 여러분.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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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 한 번만, 한 번만 가면 안 되겠니? 잭. 자, 이십 초 남았고요. 먹어야 됩니다. 아, 씨. 자, 결국 잭은 죽었죠. 스멀스멀 자꾸 쳐 올라오는데 누르도록 할게요. 자, 연승 모드 가겠습니다. 자, 아시아도 상승 한번 가줄게요. 자, 요거 두 개 먹고 지금 노래 비장하죠? 감당 되겠냐? 뭔가 좀 될 것 같아요. 아까는 좀 싸늘했거든요. 막 비수도 좀 꽂히고 싸늘했는데요. 뭔가 좀 웅장해지고 이쁘게 내려오고 있어요. 좋아요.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어, 저 웬만하면 매매할 때 잭을 안 찾아요. 거의 뒤질 것 같을 때, 그럴 때 찾는데, 어, 아까 그렇게 목 놓아 불렀는데 잭을. 지금 너무 푸근합니다. 지금 편안하고요. 자, 아까도 이러지. 아까는 차트가 좀 싸가지가 없었어요. 자, 지금 이제 딱 생각대로 됐습니다. 자, 골드 들어왔고요. 자, 나이스 슛. 자, 들어왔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아시아도 턱걸이 들어왔어요. 자, 십 초 남았고요. 진작, 진작 이렇게 됐어야 돼요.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그렇죠. 자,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 이쁘게 두 개 다 골인했고요. 아시아의 또 장점 뭐냐. 자, 초매매 가능하거든요. 자, 후다, 후달릴 때, 자, 후달릴 때 같이 조금 매매해 주셔도 돼요. 자, 편안합니다. 자, 스크류바 이빠이 떴고요. 자, 이십 초 남았고요. 자, 요럴 때, 자, 십오 초 이렇게 남은 시점 때, 혹시나 올라갔을 때, 아, 좆되는데? 올라가면 좆되는데? 약간 잣대는데? 잣대는데? 약간 요럴 때 있잖아요. 요럴 때 상승 버튼 한번 딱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두 개를 동시에 먹을 수가 있어요. 자, 보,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열 개 간 거, 백 장 간 거 먹었고요. 자, 빠르게, 빠르게 먹었고요. 자, 십오 초로요. 자, 상승 올라간 거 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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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어. 자, 그렇죠. 보셨죠, 여러분? 자, 왼쪽에 지금 사 연타 먹은 거. 자, 요렇게 양 사이드로 딱딱 이쁘게 깔끔하게 들어온 거 보, 보셨죠? 자, 지금 제가 좀 어버버 하고 있는데, 어, 자, 너네 같아도 그럴 거야. 왜냐면 이빠이 지금 긴장된 순간이었거든요.
자, 사실 아까 좀 당황했어요. 오 분인 줄 알았는데 일 분이어가지고 티는 안 냈거든요. 티는 안 냈는데 조금 제가 조금 긴장했습니다. 이렇게 초매매 할 수 있는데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더 매력적인 매매이기 때문에 제가 요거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여기서요. 자, 일 분으로 쇼 볼게요. 제가 오 분 전문인데 이렇게 간단하게 일 분 매매도 가끔 자, 쳐 흐르지 말아주세요. 자, 승부 한번 띄울게요, 여러분. 자, 차트 신중히 볼게요. 자, 여기 아래 하단 걸리고 반등 제가 한번 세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길어지면요, 승률이 떨어집니다. 자, 여기서 제가 대차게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자, 상승 슛 했습니다, 여러분. 자, 상승 슛 했고요. 자, 현재 반등 맞고, 자, 쳐 올라갈 것 같은 자리예요. 일단 요 부분, 자, 상승은 좀 할 것 같, 같거든요. 자, 여러분 받쳐놓은 상태에서요. 자, 여기서 우리 긴장감 있게 초매매 짤치기 한번 하겠습니다. 초매매 짤치기 갑니다, 여러분. 후, 하, 후, 하. 자, 갑니다, 여러분. 자, 오 초 매매고요. 여기서 최대한 먹고 있는 동안, 자, 먹어볼게요. 자, 일 타, 일 연타 성공했고요, 여러분. 자, 이 타 하락 한 번 더 갑니다. 후, 하, 후, 하. 자, 이 연타 성공했어요. 이 연타. 자, 조금만 더 째려볼게요. 자, 어차피 자, 아래쪽에 이렇게 받쳐서 지금 수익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오 초. 자, 상승. 자, 이 연타 했습니다, 여러분. 올라가자. 후, 하, 후, 하. 하, 하. 자, 까비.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상승. 자, 쫄지 않을게요. 화, 후, 호, 호. 아, 자, 좋아요. 자, 삼 연타 옆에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가볼게요. 한 번 더 가볼게요, 여러분. 자, 우리 아래 이 분 남았고요. 먹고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하락 한번 슛 할게요. 자, 타점 좋아요. 하, 하, 하. 자, 좋습니다, 여러분. 자, 보이셨나요? 지금 사 연승 하고 있고요. 자, 계속 계속 먹어줄게요. 자, 하락 한 번 더 가볼게요. 하락 한 번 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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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야, 자, 보합이에요, 보합. 자, 까비. 자, 금액은 올리지 않을게요, 여러분. 자, 일 분 남았고요. 자, 가볼게요. 하락 한 번 더. 슛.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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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먹었어요, 여러분. 자, 이거 얼마예요? 한 오 승 일 패 됐네요. 자, 요렇게 가주시면은 아주 thank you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푸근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이빠이 올라가고 있고요. 요거 먹으면요, 여러분 한 백만 원 정도 수익 될 것 같아요. 자, 상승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상승 슛! 자, 칼치기 한번 가면 칼치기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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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아, 자, 보합이고요. 자, 재수 털리네요. 자, 삼십 초 남았고요. 자, 라스트 팡 상승. 자, 한번 볼게요. 철저하게 알에스아이만을 이용한, 자, 오 초 매매 사, 하, 하, 하. 아, 자, 보이셨나요? 야, 육 승 일 패 나왔고요. 여러분, 야미야미 들어왔어요. 야미야미. 자, 이백육십구 콩 넣은 거 깔끔하게 들어왔고요. 근데 사실 뭐 갈지를 몰라서 그냥 아무거나 뭐, 아, 여기선 상승, 여기선 하락, 뭐 그냥 이렇게 찍어먹기 한다? 절대 맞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제가 조금 재밌게 이거를 좀 가서 그렇지, 어, 사실 철저하게 요 아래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매매를 한 겁니다. 제가 무슨 뭐 부채도사가 아니기 때문에 뭐 찍어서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도 매매를 하는 사람인데 찍어서 먹는다? 아, 그런 건 안 합니다. 무조건요, 자기 좀 소신이 있어야 돼요. 이 매매를 하는 때는 보면 간혹 뭐 누가 더 잘한다, 혹은 뭐 어, 누구누구가 수익 많이 받다더라, 뭐 이런 거에 홀려가지고 어, 요렇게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이렇게 보면서 마냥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그런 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대신에 이렇게 조금 부딪혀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부지, 부딪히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늘어요. 왠지 알아요? 아무리 백날 영상 쳐본다고 이게 늘지가 않아요. 내가 실제로 해봐야 돼. 내 돈이 깎이고 부러져 보고 바닥도 쳐보고 잣대 봐야 비로소 아, 이거구나, 아, 나도 좀 돈 좀 버는구나, 이런 거, 이런 게 생깁니다. 저는 큰 욕심이 없습니다. 그냥 하루에 오십에서 한 백 정도 벌면 저 만족해요. 밖에 나가보세요. 자, 어제 뉴스 보셨나요? 밖에 엄청 덥잖아요. 뭐 열사병으로 뭐 사람이 죽는답니다. 자, 우리 밖에서 힘들게 일 안 하고, 자, 시원하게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요 차트 보면서 하루 오십 벌면 그럼 되는 거예요. 만족합니다. 어떤 누구는 뭐 몇십억을 벌었다, 몇백억 벌었다 이런 거 안 부러워요. 벌라 하세요. 어, 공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많이 벌면 좋죠. 왜 안 좋겠어요. 근데 그냥 제 분수껏, 분수껏 벌면 됩니다.
트레이딩을 시작하는 빠른 방법.